수많은 이들 속 찾아내 바로.
래퍼 타노스님 안녕하세요.
Hey, what's up? Nice to meet you, my brother. Welcome to the Thanos World.
Welcome to the Thanos world.
<laughs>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들어오시죠.
내 랩으로 사녹의 절반을 쓸어버리겠다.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래퍼 타노스.
예, 타노스님 초대했습니다.
저 웅수 bro, Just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예, 예. 예.
저 위에 일진님 강퇴하시고 세뇨리타 한 명 받으시죠.
아, <laughs> 예? 세뇨리타요.
Nice to meet you. 응수! 너 게임 나랑 같이 하자. 이 타노스미 널 시켜줄게.
이야, 컨셉 지대로다, 이거.
지금부터 내 앞을 가로막는 자들은 싸그리 쓸어버릴 거야.
지금부터 내 앞을 가로막는 자들은 내가 싸그리 쓸어버릴 거야.
에이 응수, 너 내 앞에만 있으면 안전해.
<laughs> 네.
You safe, no problem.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많은 이들 속 찾아내 응수. 잡초들 사이 활짝 피네 beauty flower. 에이 응수 위에 둔둔.
돈돈?
Yep.
왜 bro 왜 말이 없어?
어, 마이크 알아서 다 채워주시길래 가만히 있, 있겠어.
가만히 있으면 형 너무 화가 나잖아. I'm so fucking angry, man.
I'm so fucking angry, man!
어, sorry, sorry.
와, 존나 대단하다, 근데 진짜로. 타노스님, 저, 저, 그, 누구냐.
야.
그, 따까리 왔어요, 따까리.
아, 남수?
예, 예, 경순가 남순가.
오케이. No 경수, no 남수. You 응수 동그라미. Let's go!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랩,
배 아프다고?
아, 예.
혹시 변비약 관심 있어?
아, 관심 없습니다.
관심 없어?
혹시 직업이 진짜 래퍼신가요?
Yes.
오,
컨셉 지대로네, 이거. 수많은 이들 속에서 찾아낸 바로.
아무거나 제시 하나 던져줘 응수. 내가 너를 위해서 랩을 해줄게.
아, 드셔요? 어, 단단 가시죠, 단단.
단단. 둔둔이 아니고 단단.
예, 단단 가시죠.
오케이, 단단. 수많은 이들 속 찾아내 던데기. 잡초들 사이 활짝 피네 단군 flower. 빨주 노초 I'm a legend 마늘. I like 웅녀. 아, 단군 왕검을 한번 풀어봤습니다.
합격 목걸이 드리겠습니다.
응수, 너 몇 살이야?
예, 예. 저요? 올해 고입니다, 올해 고.
올해 고희?
예, 예.
그러면 열여덟?
예, 맞습니다.
우리 둔둔, 너 몇 살이야?
저 스물다섯입니다.
스물다섯. 정리됐네. 응수는 막내. 그리고 단단이는 형. 우리 응수가 단단이한테 형이라고 해봐.
<laughs> 이거 오징어 게임 봤는데, 이거? 형.
오징어 캠을 안 봐가지고.
아이, 느낌 없다.
안 받아주니까 형 존나게 화가 나서 I'm so fucking angry, man!
어, 저 버그 걸렸어요, 배그. 저 껐다 켜겠습니다.
Okay, my bro. I'm so fucking angry, man!
고맙다.
어. 타노스님 안녕하세요.
아무튼 오징어게임 투 캐릭터 타노스입니다.
오, 오, 오징어요?
오징어게임 투 래퍼 타노스입니다.
아, 아, 네, 타노스님 혹시 술 드시고 계신가요?
Yes.
<laughs> 어떤 술 드시고 계세요?
지금 고량주 조금에 shrimp 스낵 먹고 있습니다.
고량주의 shrimp 스낵.
새우깡.
고급진 거 드시네요.
근데 송송이님,
어.
네?
이 세뇨리타 나 몰라?
어?
나 몰라?
모르지.
아니 몰라도 돼. 지금부터 알아가면 되니까. 어디 사는 몇 살이야?
음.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일단 대답을 좀 해주시겠어요?
어, 컨셉이 확실하네.
송송이님, 수많은 이들 속 찾아내 송송.
네?
게이들 사이 활짝 핀 내 beauty flower.
<laughs> 왜 저러는
알지 노쇼 I'm a legend 타노스. 내게 밟혀줘 송송 right.
어,
I like you.
이 사람, 이 사람 정체가 뭐야? <laughs> 뭐 하는 거야? 그래서 나이랑 사는 곳은 어떻게 돼요?
뭐 구십이 년생이고.
오, 반가워. 나도 구이 년생이야. 반갑다.
Just monkey
<laughs> 어?
케이야, 너 토크온 나랑 같이 하자. 이 타노스미 널 지켜줄게. 지금부터 우리 monkey들을 가로막는 자들은 싸그리 쓸어버릴 거야. 케이야, 넌 내 앞에만 있으면 안전해.
어?
You safe no problem.
어.
내 앞에서 케이 춤이나 춰.
뭔 소리야?
어, 동그라미. 동그라미, let's go!
아, 왜 저래?
자화상. 아, 아, alright. 아, 오케이. Let's go, let's go.
아씨, 개웃기다. 레전드 타노스다.
그니까.
아니, 어떻게 맞춘 거야?
요 장소.
장소?
장소.
Place?
Place.
Um,
외국인이라 그런지 한국말을 잘 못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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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park.
뭐, 진짜 외국인이에요?
컨셉이지.
아, 유학 갔다 왔습니다.
약간 교포.
어, 동그라미, 동그라미, let's go!
노루?
Let's go! Here we go!
노루?
My bro 경수!
아니, 저 사람이 맞춘 거면 이상한 문제야.
Let's go! 동그라미, let's go!
아, 저기 아저씨 좀요. 시끄럽네요.
죄송합니다.
아, 개착해 그냥.
자중하는 거 존나 웃김.
만약에 포크 그렸으면 나 피티에스디 올 뻔했어.
타노스 같이 팔 할래?
아, 아, 안녕하세요.
대런 my 민수.
컨셉 또 이상하게 잡았네요. <laughs> 타노스 정글 간다고요?
예, 문도 왜냐면 타노스 보라색이니까. That's right.
오케이, 다 준비됐나요?
내 랩으로 협곡의 절반을 쓸어버리겠다.
우리 팀을 쓸어버리는 것 같은데.
그니까 우리 팀 멘탈부터 나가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아씨. 도와줘, 도와줘.
간주 간주 간주.
진, 진 것 같은데?
갈리오.
잠깐만.
잠깐 브레이크. 민수. You out.
아, 아, 아.
민수 you out.
경수, you out! Let's go!
어지러워.
잠깐 브레이크. 우리 민수 어디 갔어? 민수야!
이렇게 가고 있어. 잠깐 브레이크! 막타!
아.
보내주죠, 게임.
벌써?
네, 오래 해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기저기 비보밖에 안 들리는데, 지금?
Like 보람상조. 갈리오 민수. Let's go! Here we go! My 민수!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민수! 민수 you out!
<laughs> 아,
게임 어지러운데.
우리 갈리오 민수 어디 갔어?
아,
민수야! 정확해요. 갈리오는 민수, 녹턴은 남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캐틀은 뭐 할래요? 오, 또 왔다, 또 왔다. 남수!
갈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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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될 것 같은데?
어려워. 민수 왔다, 민수 왔다. 민수! You righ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민수와 남수. Let's here we go. Okay, go. Here we go. Let's go. 동그라미, let's go.
<laughs>
Let's go. 남수, 민수, 맞아줘.
아, 존나 웃기네.
You, you out.
You, 아, 아!
아, 시끄러워!
민수야.
아, 아.
민수야!
왜 이렇게 시끄러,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어, 다리 끌는 좋단다.
저 아저씨 약한 거 아니야?
민수야, 너 약 관심 있어?
어, 해봤어?
이거 새로 합성한 거라 완전 fucking crazy만 넌 감당 안 돼. 오케이, 민수 준비됐나? 갈리오?
오케이.
이번 널 버리지 않아. I don't fucking you. 절대 버리지 않아. 오케이? 난 너 무조건 지켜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는 거야. 내가 가면 가는 거야. 민수야. 민수야.
<laughs> 이제 자기.
갈게 민수. 천천히. 좋아.
오케이.
무조건 잡을 수 있어. 민수. You right. Just fucking. 무조건 갈 수 있어. 민수. 좋아.
고고고.
가 민수야. 이거 넘어가. 넘어가 민수.
너무
민수야. 어 민수야. 민수야. You out.
아니, <laughs> 아니, 못 잡는데 구멍을 하는 거야.
근데 잠깐 갈리오 민수야.
예?
너 어디 갔어? 우리 민수 어디 갔어? 민수! 민수! 남수야! 자, 투표하겠습니다. 이 게임 서렌 치는 게 맞다. 동그라미. 서렌 안 치고 하는 게 맞다. X. 동그라미! Let's go! 수많은 이들 속 찾아내 서렌.